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 전공수학 N수 합격자입니다. 아무래도 수학교육론에 김민하 교수님이 있는 게 장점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저 칠월 달에 G스쿨 현장 모의고사 참여를 했었고요. 어, 그 현장 모의고사 통해서 아, 나는 현장에서 음, 시험 전략을 어떻게 짜야 할지 어, 수정해보고 어, 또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먼저 임용을 이제 준비하면서 어, 여러 제 강사들을 비교해봤는데 그 정현민 교수님의 판서가 그 어떤 강사보다 깔끔하게 나왔었고 그 톤 역시 제가 원하는 강사 톤이었기 때문에 제가 정현민 교수님을 믿고 일 년 동안 따라한 것 같습니다. 정현민 교수님의 장점은 깔끔한 판서가 있고 또 칠, 팔월에 진행하는 문제풀이를 보면 문제풀이 컨텐츠가 정말 다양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연습을 할 수 있고 그 문제를 다 풀고 나면 그 유형에 대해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어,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눠서 해봤는데요. 상반기 같은 경우는 정현민 기출 강사 스터디를 따라서 기출을 정리했었고요. 그리고 하반기 같은 경우는 정현민 문제풀이의 모든 문제를 다 풀어보는 스터디를 진행하면서 그 임용 문제 유형을 적극적으로 이제 공략을 해 나갔습니다. 어, 저만의 팁은 제가 현대대수학과 미분기하학의 강점이 있기 때문에 먼저 잘하는 과목을 먼저 해결을 하고 그 약한 부분은 시간을 좀 더 투자를 해서 약점 보완해 나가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 시작하자마자 김민하 교수님 이 차 강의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일월 달에 장학생반을 어, 신청을 해서 그 장학생반에서 역함수를 김민하 교수님 옆에서 시연을 했는데 그게 이 차 문제 주제로 나와서 정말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교육학을 먼저 공부할 것 같습니다. 교육학 같은 경우는 두 달만 공부해도 기본적인 틀이 갖춰지기 때문에 추후에 임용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됐을 때 한 달 정도만 다시 공부해도 충분히 논술을 쓸 수 있는 수준이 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작년과 저를 비교했을 때 어, 기출 정리를 열심히 했던 게 가장 큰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출 정리를 반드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현민 교수님 교재에도 각 단원에 해당되는 기출문제가 있긴 하지만 기출문제 전체적으로 정리함으로써 자신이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험생활 동안 모의고사 기간에 점수가 낮게 나오더라도 너무 좌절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어, 좌절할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 다음 주에 바로 시험을 봐야 하기 때문에 어, 복습하고 다시 준비하는 기간이 생각보다 많이 짧기 때문에 좌절하다 보면 그 공부 기간이 짧아져서 좌절하지 않고 꼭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멘탈 관리는 특별히 할 건 없습니다. 대신에 쉬는 시간은 반드시 확보를 하면서 어, 생각을 비우는 시간을 확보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저희 담임 선생님께서 학생들을 헌신적으로 가르치는 모습에 반해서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무엇보다 수학을 좋아했기 때문에 수학 선생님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보다 헌신적인 선생님이 되고 싶고 또한 전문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신뢰도 얻고 싶습니다. 임용 공부를 처음 시작하게 되면 정말 막막한 기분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선생님들이 지금 하는 모든 공부가 십일월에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한 필수 조건이기 때문에 정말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다 보면 반드시 십일월에 좋은 결과를 쟁취할 수 있을 겁니다.